반갑습니다. 서벽어린입니다. 오랜만에 갯바위 나왔어요. 여기는 국도인데 포인트 명은 모르겠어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2시에 내려가지고 채비를 몇 번 던졌는데 던지자마자 부시리 한 마리를 걸었는데 랜딩 과정에서 터졌어요. 그리고 지금 그 후로 1시간 동안 고기가 입질 한번 못 받았어요. 그래서 촬영을 할까 말까 하다가 깡 친구도 기록에 남겨야겠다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세팅을 했고 지금 한 4시 됐거든요. 한 2시간 남짓 낚시하고 오늘 밤에 밤낚시 잠깐 하고 야영하고 아침에 낚시 한번 하고 철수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어는 참돔 부시리에요. 저는 솔직히 참돔보다는 부시리 땡기는 맛이 좋아가지고 부시리를 노리고 동생은 참돔을 지금 노리고 있는데 원하는 어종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채비는 1.75대에다가 4000번 릴, 3.5 원줄에 3호 목줄, 그 다음에 비치 기울지 해가지고 전유동으로 천천히 한 목줄이 지금 한 4m 되거든요. 4m 건부터 천천히 내려가면서 탐색을 하고 있는데 아까 전에 입질 받았을 때 한 10m쯤에서 입질이 훅 하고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받긴 했어요. 근데 이제 빠져가지고 랜딩으로 못 이어졌는데 한 10m권 들어가니까 입질이 이어지더라고요. 근데 안 들어오네요. 들어오고 있지가 않아요. 아이고, 조류가 왼쪽으로 잠깐 갔다가 오른쪽으로 잠깐 갔다가 앞으로 잠깐 갔다가 또 직벽으로 붙었다가 잠깐 했다가 조류가 팔방이에요. 그래서 밑밥은 지금 한 군데에다가 집중적으로 때려놓고 그쪽 물이 가는 쪽으로 그냥 뭐 흘렸다 말았다 지금 이렇게 패턴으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부시리 한 마리만 잡으면은 되는데 한 마리 잡고 나면 또 한 마리 잡고 비슷하겠죠. 갯바위 낚시를 생각해보니까 딱 1년 만이더라고요. 1년 만에 장비를 꺼내가지고 야영 장비 챙기고 뭐 하다 보니까 장비 챙기는 데만 한 반나절 정말 고생한 것 같아요. 막 자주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 선상 낚시에 빠져가지고 갯바위 낚시를 좀 안 다녔더니 이게 좀 움직임 모든 게 좀 어설퍼요. 지금 뭔가 부자연스럽더라고요. 익숙한 그런 게 없더라고요.
아, 잡어도 없는데 지금 비치에다가 목줄에는 아무것도 안 달았어요. 이렇게 하는데 천천히 내리니까 뭐 한 15m까지는 잘 내려가는 것 같아요. 지금 잘 내려가는데 고기가 없는지 크릴은 그대로 돌아오고, 큰 부시리보다는 뭐 한 5, 6cm짜리 알부시리 잡아갖고 손맛 보고 하니까 딱 좋은데, 그죠? 아, 그런 놈들 좀 잡고 싶은데 안 되네요. 손맛 보기용으로 딱 좋은데. 아, 딱 안 문다. 우리 아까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나갈 때 입질이 두 번 다 들어왔는데 왼쪽으로 가니까 입질이 없네요 또. 아까 전에 물이 팍팍 돌더만 이제는 한쪽 방향으로 가네. 이번에 크릴 그대로 돌아오네. 물에다가 한 5분은 담가놨는데 건들지도 않네요. 물도 마시고 좋은데 왜 고기가 안 되냐? 아이고, 이상하게 왔는데.
잡어, 잡어.
잡어라도 입질이 와서 반갑더만. 아유, 한 시간 만에 입질 들어오네. 한 시간 만에. 잡어라도 오니까 반갑다. 살랑살랑 천천히 잘 내려갔는데, 아이고, 잡어가 입질이 들어왔어.
어휴,
너무 편한 거 아니요?
편하게 합시다.
야, 저 멀리서 오면 손맛 좋겠다.
아까 형 손만 좀 더 느끼려고 막 갖고 놀았다, 이가.
아니야. 힘써가지고, 하도 힘써가지고 제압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 그래갖고 막 지켜보고 가만히 있었다, 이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개만 세우고 있거든. 아, 고기 진짜 너무하다, 진짜.
안 앞에도 이렇게 없는, 잡어도 이래 없는데 처음 봐.
야, 1년 만에 왔는데 갯바위가 또 이렇게 변신하네. 입질이 한 번도 없네요. 전유동에서 반유동으로 바꿨어요. 15m 정도 전으로 한번 반유동으로 한번 해볼게요. 원래 잡히려나? 아, 근데 입질 한 번도 없네요, 진짜. 전갱이 한 마리 안 나온다, 전갱이 한 마리.
6시, 지금 저녁 6시인데 오늘 낚시는 이걸로 접어야겠어요. 저녁 먹고 쉬었다가 새벽에 한 번 더 노려봐야겠네요. 아니, 잡어 하나 없어요. 잡어도 입질 한 번 없고 잡어도 없고. 아,
왜 사람이 포기가 그렇게 빨라?
포기가 빠른 게 아니고 안 돼. 지금 이 상황 자체가
들어올 수도 있잖아.
밤낚시를 할 그게 아니야. 체력이 안 돼. 이제는 접는 게 맞아. 접고 내일을 기약하자. 채비를 열어놨다가 내가 밥 해줄게. 니 낚시해. 아이고, 배도 실 고프다. 아, 딱 갯강구 터지네. 입질. 입질이다. 아, 얘 뭐 잡어 입질인가? 아, 카메라 보고 있어갖고 입질 들어줘 봤대. 아, 방금 얕은 입질 한번 받았거든요, 처음으로. 아씨, 카메라 보고 있는 사이에 또 들어오네. 안 이어지네. 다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채비는 어제하고 똑같은데 대신 야간찌가 들어가 있고 지금 해봤는데 고기가 없어요. 아침에 집배기 붙여서 하다가 해가 약간 뜨고 난 이후로는 조금 멀리 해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안 되네요. 참돔은 안 될 것 같고 조금 더 시간이 흐르면 부시리 한 마리만 잡으면 되거든요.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쉽지 않다 낚시. 누가 건드렸어. 어이, 비가 온다. 야, 미끼 한번 안 따이더만 카메라 켜니까 그래도 미끼 한번 따였네요. 야, 비가 오냐. 자, 뭐가 하나 달겨들었다. 전쟁이 아니다. 여기 수심이 한 25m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대충을 지금 탐색하면서 내려가고 있는데 미끌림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미끌려보자 싶어가지고 계속 내렸는데도 미끌림이 안 와요. 반유동으로 찍어보니까 한 25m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조류가 조금이라도 흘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조류가 안 가요. 이쪽 홈통에서 치는 거하고 저쪽 홈통에서 치는 거하고 홈통에 던지면 쫙 밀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간쯤에 계속 모여요, 찌가. 그래서 아예 중간을 지금 노려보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차피 이쪽 홈통 저쪽 홈통 안 되더라고요. 자꾸 찌가 밀려 나와가지고 이 중간쯤에 자꾸 모이더라고요. 여기 모여서 아예 꼼짝을 안 해요, 찌가 지금. 계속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오, 왔다. 오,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뭐지? 참돔 같네요. 오케이. 크진 않아도 참돔. 아이고, 기다린 보람이 있네. 한 10m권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이고, 참돔인가 싶은데. 아이고, 그래 다행히 왔다. 아이고, 얼굴 보고 가네. 자, 일로 온나. 아, 진짜 지금 어디 갔을까? 아이고야. 아이고야, 뭐고, 이게. 부시리가. 생김새가 부시리 같다. 참돔, 참돔이다. 아, 좀 안 되겠다. 아이고. 아, 이게 힘을 많이 쓰네, 쪼매한 게. 힘이 안 빠진다, 야가. 힘 잡으려고. 일로 온나. 아이고. 부시리다. 아이고. 부시리 한 마리가 올라왔는데 생쇼를 했네요, 아주 그냥. 한 50cm 정도 되겠다, 그죠? 딱 요만하네요. 가자.
바늘 나갔다.
맞지 맞네.
훅 들어갔는데.
지금 선방 못 보면 못 본대, 이제. 잠깐이다, 이거. 에휴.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아니, 대상어 부시리였는데, 부시리를 잡았는데, 왜 참돔이 이고 싶지? 사람 마음 희한하네. 아, 오랜만에 부시리 땡겨보는데, 아, 재밌네요. 힘이 장사네, 힘이 장사야, 아주.
또 왔다. 아유, 빠졌다. 아이고, 아이고, 그거라. 부시리가 지금 들어와 있는가 봐요. 요때 한두 마리 더 손만 봐야 되는데. 아이고, 생각같이 안 되네. 아, 또 시원하다.
이거는
고기가 완전히 따갖고 있네요, 지금. 어이구야. 아이, 터졌다, 씨. 방금 거는 좀 많이 큰 것 같네요. 보니까. 아, 목줄을 한 단계 올릴까? 한 번만 더 해보고. 자기 안 물면은 좀 더 천천히 내려와. 지금 이 약간 3비 그대로지? 그러면 너무 빨라서 안 무는 거야. 요번에도 터지면은 목줄을 한 단계 올려야겠어. 지금 목줄이 5호인데, 5호야 3호야? 3호구나. 3호인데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 7호로 올려야겠어. 7호로 올려가지고. 자, 왔어요. 아이고, 빠졌다. 아이고, 두 마리, 아니, 세 마리, 네 마리구나. 세 마리째 빠지네. 아이. 와, 안 되겠다. 바늘이 터졌어요. 바늘이 또. 목줄 7호로 올려야겠다. 안 되겠다. 7호로 올리고 올게요. 목줄이 7호가 없어가지고 10호 목줄이에요. 이 줄이 타가지고 또 안 물은 거 아닌지 모르겠네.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다시 5호로 바꾸고 한번 10호로 한번 놀아볼게요. 안 터트리고 싶다. 아, 원줄 호수가 낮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마음이 급하니까 재미가 빨리 안 되네요. 천천히 해야 되는데 여유를 가지고. 10호 목줄이 뻣뻣해. 10호면 이제 터질 일은 없겠다, 그죠? 한 마리 걸리기만 해봐라. 죽었어. 한쪽을 내고. 지금 날이 좀 어두워가지고 아직 해가 안 떠가지고 10호 줄 안 타겠죠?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터졌지? 지금 씨알이 굉장히 큰 게 붙었나봐요.
와,
동생도 똑같은 채비라고 있는데 이 3호에서 5호에서
하는데 빨라요.
3호인데 그냥 터져버려요.
힘을 못 쓰네. 그냥 쭉 하고 바로 터져버려. 나이스. 야, 이게 줄을 타는가 봐요. 10호줄 하니까 <laughs> 안 무네. 나이스. 목줄 그대로 가. 오호. 나이스. 할 수 있겠나? 오, 그냥 충분하구나. 아이고야. 한번 더.
와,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보자. 자, 신점사 다 찍고요.
나는 얼굴 버려라.
오케이. 가자.
확실히 위에 떠있네. 5m.
일단 천천히 내려야 된다니까.
그냥 내가 줄 잡고 있어.
빨리 내리면 안 돼. 한 두세 번만 더 캐스팅 해보고 안 되면 5로 바꿔야겠네. 안 터트려 보려고 10호 줄 넣었더니 지금 입질이 없네요. 너무 극단적인 선택인가? 자, 왔어요. 10호도 온다, 그죠? 아, 근데 이건 씨알이 작다. 이거 뭐 이리 작노? 아, 이거 씨알이 작다. 아, 씨알 큰 놈은 터지고 목줄 올라탔지만 작은 놈이 물고. 씨. 아이고, 버티지 그래도 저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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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수심이 깊으니까 직접으로 계속 깎는다. 아이고, 이 정도면 오늘 숙제 다 했다. 손맛 다 봤다. 아이고야, 여기 잘 버틴대. 올라온나? 올라온나? 어이구야, 이거 뭐야? 어이구야. 10호 목줄이지롱. 작은 게 아닌가 봐. 아까 거보다 조금 크겠지?
가봤자 700이라고 오늘 되고 없다. 일로 온나? 온나, 온나, 온나. 이거 골로 들어가나? 야, 골로 들어가나? 야, 골로 가면 안 된다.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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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그렇지. 야, 안 뜬다. 안 떠.
작은데 힘있다.
야, 이거 작은데, 왜 작은데 이렇게 놀아나지? 아, 씨, 야가 왜 이래 힘을 썼나 했더만.
교통사고야.
왜 이래 힘을 썼나 했더만 교통사고 난다. 입에 걸린 게 아니고 몸통에 걸려있네. 그렇지. 뭔 힘을 이래 쓰나 했다. 자, 교통사고 부시리 10호 목질은 오반가 보네요. 애들이 안 분다. 막 땡겨보려고 욕심도 10호 넣더만 입질 자체가 없다. 어제 이 포인트에도 야영을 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밑밥을 7장 생크리를 갖다 때려 보는데도 입질이 없었대요. 고기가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아침 되니까 한번 1시간 정도 부시리가 우당탕탕 해줬다, 그죠? 아, 뭐 어제 낚시하셨던 분보다는 그나마 우리가 좀 낫네요. 1시간 아쉽긴 하다. 좀 짧긴 한데 그래도 뭐 1시간 안에 손맛 두세 번씩 봤으니까 어느 정도면 손맛은 본 것 같고, 이제 더 이어지면은 그죠? 행복이지. 부시리 피딩이 벌써 끝나나? 너무 빨리 끝난다, 그지? 1시간 남짓인데 1시간도 안 될 것 같은데 좀 놀다 가지. 내가 다 보여줬는데 놀다 가라. 지금이 8시인데 부시리가 빠졌어요. 아, 안 되네요. 잡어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11시에 철수기 때문에 밥 먹고 철수 준비하고요. 2차전 갑시다. 많이 담아주세요.
고기도 못 잡은 사람이 뭐 많이 다.
고기를 못 잡으니까 많이 넣어야 된다고. 가득 차 보이게.
다 됐지?
좋아. 안 좋다.
좋아. 오늘 30개.
자, 번호 모르면 인원수 불러주셔야 됩니다. 자, 1번, 2번, 3번.
두 명이에요.
두 명요.
그러면 1번, 2번.
가자.
아이고, 히트. 삼치까 뭘까? 아이고, 릴 핸들도 들 줄 알았네. 자, 이게 뭘까? 산 바닥에서 물었는데, 자, 바닥에서 뭐가 올라올까? 26m, 정확히 26m에서 아까 물었거든요. 바닥에서 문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자, 바닥에서 갈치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갈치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아, 또 삼치다. 아. 와, 이거 뭐고?
쌍거리가.
<laughs> 삼치 쌍거리, 삼치 쌍거리. 야, 삼치 쌍거리. 힘든 거 했다, 힘든 거 했어. 아휴. 삼치가 나오니까 우선 미끼로는 나쁘진 않은데. 아, 이거 온통 삼치네요. 지금 삼치만 나오네. 갈치가 나오거든. 갈치가 나오면은, 야, 또 갈치다, 야. 삼치다, 야. 아이, 삼치밭이다, 야. 야, 이 꽁치 미끼 구하기 힘들대요. 파는 데가 없더라. 오면서 농협 하나로마트 한 4군데 들린 것 같은데, 여기 진해 와가지고 한 군데 팔더라고요. 그래가 6마리에 6,000원인가? 아, 5마리에 6,000원인가? 주고 3팩 사갖고 왔거든요. 3팩 사갖고 와갖고 낚시하고 있는데 아마 모자랄 거예요. 모자리면 삼치나 뭐 갈치 썰어가지고 미끼 쓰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삼치가 물었다 빠졌다. 25m 갈치 한 마리. <laughs> 첫 갈치.
딱 미끼용 좋네.
딱 25m. 자, 첫 갈치. 원래 첫 갈치 가라니. 남들은 삼치가 아닌데 나는 왜 삼치가 자꾸 안 반갑다, 친구야. 야, 이거 뭐 어떡해. 내 채비가 문제가. 왜 내 데는 자꾸 갈치가 무너. 아, 삼치가 무너.
지금 번쩍거리는 것들이 있어.
아유.
틴셀, 틴셀.
어? 틴셀, 일부러 틴셀 넣어봤는데 뭐 똑같지 뭐.
아, 다 예민하다, 갈치. 아, 정말 예민하네, 갈치가. 폭폭 안 가져간다. 아유, 갈치가 한 마리 올라오는데요. 입질이 정말 사악하다. 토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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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자, 갈치 한번 얼굴 한번 볼까요? 아휴. 자, 한 2지 반 되겠다, 그죠? 2지 반. 2지 반이면 뭐 나쁘진 않다. 갈치다. 아휴. 아이고, 크지가 않다. 야, 이게 옆구리에 걸려오냐. 갈치네. 아이고, 씨알이 조금 아쉽다.